보청기에 귀지가 끼면 소리가 약하게 들리거나 아예 들리지 않게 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보청기에 낀 귀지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보청기 청소를 위해서 칫솔을 준비해 주세요. 이때 부드러운 미세모 칫솔로 준비해 주시면 더 효과적으로 귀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귀에 들어가는 부분에 리시버, 귓바퀴에 거는 부분에 마이크가 위치하고 있는데요. 칫솔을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리시버 쪽을 대략 열 번 정도 쓱쓱 문질러 주시면 어느 정도 귀지를 제거할 수 있고요. 여기서 좀 더 확실하게 귀지를 제거하고 싶다 하시면 리시버에 꽂혀있는 ear tip을 빼고 칫솔에 문질러 주시면 더 깔끔하게 귀지를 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이크 부분도 이렇게 칫솔로 털어주시면 됩니다. 지금처럼 간단히 칫솔로만 털어줘도 귀지가 어느 정도 제거되니까요. 꼭 한번 해보세요.